네, 을미일주 2023년 계묘년 신년운세입니다. 일주론을 가지고 이제 신년운세를 파악해 보는 건데요. 일단은 이제 세운 천간이 이제 계묘년에서 이제 계수가 세운 천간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묘목이 이제 세운 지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묘하고 을미일주와의 관계에서 어떠한 상관관계, 어떠한 작동을 하는지를 파악을 해서 신년 운세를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토끼띠 해죠. 일단은 이제 을미일주가 어떤 일주인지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요. 을미 그 천간과 지지가 전부 다 이제 음적 속성을 가지고 있죠. 전부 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격 자체는 이제 온화한 성격인데, 일단은 이제 미월 같은, 미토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여름에 그 토죠. 그래서 양력으로 치면 뭐 한 7월 달 정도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이제 여름에 이제 을목은 1년생 초목을 의미하는 거니까 이제 여름에 어떤 그 나무가 막 성장, 초목이 막 이렇게 발전, 막 그 성장 발전하는 그러한 이제 양상이죠. 그래서 이제 미토는 이제 토지니까 뭐 들판, 평야, 뭐 전답이잖아요. 그러니까 대지 위에 이제 초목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뭐 성격 자체가 굉장히 뭐 어둡고 이렇지 않겠죠. 좀 온화하고 밝고 한데 이제 자존심이 있어요. 을미일주가 백호에 해당되죠. 백호는 이제 갑진, 을미, 그 다음에 이제 병술, 정축, 무진, 임술, 계축 총 7개가 이제 백호인데요. 이게 뭐 호랑이 물려가서 뭐 피를 본다 그런 옛날에 어떤 그런 말인데 요즘 현대적인 의미로는 뭐 그렇게 보지는 않고요. 이제 실제 백호가 좀 진취적이고 그 다음에 적극적이고 그 다음에 자기 능력을 외부로 잘 펼치는 그런 호탕한 기질, 좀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꼭 이 뭐 그 백호라고 해서 흰 호랑이가 뭐 이렇게 이런 식의 어떤 옛날에 어떤 그런 그 의미보다는 현대적인 의미로 해석하는 것이 이제 맞을 겁니다. 일지가 지금 뭐냐면 이제 미토라고 하는 재성을 깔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재물 욕심이 있고 재적 성취 능력이 있는 일주가 이제 을미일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고를 깔았다고 했죠. 자고. 이게 이제 이 스스로 자자에다가 자고를 깐 거예요. 지금 지지 지장간을 보시면 정을기죠. 지금 오늘이 이제 을미일주인데 일간 을이 지금 미토에도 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미토라고 하는 고장지에다가 자기 자신을 갖다가 묻은 거죠. 그러니까 자고의 특징은 약간 좀 외로움을 좀 많이 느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을목이 이제 의미하는 건 1년생 초목이에요. 초목인데 여기 지금 미토라고 하는 땅에 뿌리를 내리고 있죠. 보시면 을목이 지금 요 기토라고 하는 땅에 뿌리를 내렸어요. 그러니까 통근을 한 거죠. 통근을 했는데 일단은 뭐냐면 을목이 땅에 통근을 했지만 필요로 한 거는 물이죠. 물이 없으면은 성장이 되지가 않는 거죠. 그리고 이제 병화도 있으면 참 좋습니다. 그래서 을미일주가 천간의 임계수를, 지지의 뿌리를 내린 임계수를 가지고 있어야 발복을 합니다. 그래서 을미일주가 만약에 사주 원국의 그 수의 오행이 하나도 없다고 한다면 이 발복하는 데는 좀 한계가 있어요. 예. 자, 이제 식신을 보시면 정화는 을목 입장에서는 식신이죠. 식신이라는 거는 이제 이거는 이제 그 여명 입장에서는 그 자식을 의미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표현이나 이제 진로를 의미하는 겁니다. 근데 대좌에 있죠. 지금 정화가 미토를 보면 대좌예요. 정화나 이제 기토나 마찬가지로 보면, 마찬가지로 이 미토를 본다 그러면 대좌에 있는 건데, 보시게 되면 이제 지금 정화가 여기 있죠. 그리고 미토가 여기 있어요. 그리고 화토동법, 화하고 토하고 같이 있어서 기토랑 같이 있죠. 이렇게 정화 기토는 음의 천간이니까 시계의 반대 방향으로 절태양 생욕 대예요. 12운성상 관대지에 들어갑니다. 관대지는 12운성 12가지 단계에서 이렇게 높은 단계는 아니에요. 이제 그 관을 둘렀다 해서 시험 합격해서 이제 요즘으로 치면 공무원 시험에 합격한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직위를 가지게 되는 건데, 그래서 이 대가 의미하는 건 약간 우월적인 게 있어요. 그래서 우월적으로 자기 표현을 또 많이 하고 또 근면함을 또 의미합니다. 자, 비견을 보시게 되면 지금 을목이 또 이 미토 안에 있죠. 비견이 이제 을목이 미토를 보고 또 을이 이렇게 해서 양궁이죠. 요 양은 기를 양자잖아요. 이거는 이제 기르다, 양육하다, 가르치다 뭐 그런 뜻인데, 이거는 이제 비견이라는 건 형제 자매를 의미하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뭐 이 원래 그 이 양이 의미하는 거는 이게 유산 상속이에요. 그래서 유산 상속으로 이제 형제 자매들끼리 약간의 어떤 다툼도 있을 수 있겠다라는 정도 예측할 수 있고, 형제 자매는 어떤 사람들이냐, 양자 양궁이니까 굉장히 좀 부드럽고 그리고 온순한 그러한 형제 자매가 있을 것이다 라고 예측할 수가 있겠습니다.
기토 편재, 아까 정화하고 기토하고 화토동포 같은 자리죠. 같이 있어요. 대좌 양궁. 그러니까 이제 재적인 유입이 있고 일단 재물 욕심이 있겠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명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밑에 이제 그 편재를 깔았죠. 그러면 이 재적 활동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은 여명 입장에서는 사회 활동이 좀 많이 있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이제 식신이 이제 정화라고 하는 식신이 대좌 양궁이니까 자식은 현출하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재성은 돈 재물도 되지만 남명 입장에서는 배우자도 되죠. 근데 배우자가 지금 편재라고 하는 배우자가 대좌 양궁이죠. 그러면 이 대좌 양궁 같은 배우자를 얻는 것이 을미일주 남자에게는 맞아요. 그러면 대좌 양궁은 어떤 거냐? 관대를 했죠. 대좌 양궁이에요. 대좌 양궁이라는 얘기는 일단 유니폼이나 일단 제복을 입고 남들을 가르치거나 양육하거나 뭐 이제 기른다 이런 뜻이다 보니까 전형적인 게 뭐냐면 간호원, 간호사를 보시면 그 가운을 입고 그리고 이제 환자들을 보살피죠. 전형적인 거예요. 이런 것들이. 교육계통 잘 맞아요. 예. 의료계통 잘 맞습니다. 공무원, 뭐 양육 가르치고 뭐 이런 거죠. 직장인도 잘 맞습니다. 표현력이 언론도 좋아요. 방송 언론도 굉장히 좋은 어떤 직업적으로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기토가 지금 지장간에 들어와 있죠. 미토 안에. 그래서 이거는 이제 부동산 관련도 되고 예술인도 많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런 직업군이 맞고, 이제 진신은 이제 을목이 필요로 하는 천간, 을목한테 도움을 주는 천간을 의미합니다. 을목이 이제 1년생 초목이다 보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임수, 물이 있어야 되겠죠. 임수계수는 필수로 있어야 돼요. 천간에 없으면 지지의 지장간에라도 임계수가 있어야 됩니다. 을미일주는. 그 다음에 이제 기토의 뿌리를 박아야 되겠죠. 무토에도 뿌리, 그리고 병화 있어야 돼요. 예, 병화, 뭐, 병화가 있어야 그 을목이 성장을 하죠. 또 이제 갑목이라는 거는 이제 의지할 곳인데 이것도 이제 있으면 굉장히 좋겠죠. 이러한 진신이 드러난 천간에 잘 뿌리를 내리고 잘 갖춰져 있으면 여기에 해당되는 육친성은 을미일주한테 굉장히 도움을 주는 그러한 천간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을미일주가 이제 2023년 계수를 보면은 이거는 편인이죠. 지금 이제 을목 입장에서 지금 천간 10개가 다 지금 육친성으로 분리해놨죠. 정인, 정관, 정재, 상관, 겁재, 비견, 식신, 편재, 편관, 편인인데 계수는 편인에 해당이 돼요. 근데 편인이 이렇게 이제 그 치우칠 편자를 쓰는 건데요. 이게 이제 정하고는 틀리죠. 정인하고는. 그렇지만 그래도 어쨌든 나를 도와주는, 그리고 을목 입장에서는 계수가 아까도 제가 분명히 수의 오행이 분명히 도움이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계수는 분명히 도움이 되는 계수예요. 을 입장에서는. 자, 이 계수를 이제 인성인데 결국은 뭐냐면 편인이래도 어차피 이거는 이제 인성이기 때문에 학업적인 성과나 이제 계약이나 나의 명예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생각이나 여러 가지 이제 뭐 공부도 굉장히 좀 일반적이고 평범한 그런 어떤 그런 인성이 아니고 편인이기 때문에 좀 독특하고 추상적인 어떤 그런 지식, 그런 어떤 공부 이런 걸 의미합니다. 이러한 계수를 을미일주가 2023년에 얻느냐 마느냐는 천간오합으로 보는데, 지금 계수는 무계합을 하죠. 천간오합으로서 무계합을 합니다. 천간오합 보시면 갑기을경 병신정인 무계인데 2023년 계묘년이죠. 무토랑 합을 합니다. 그래서 이 천간은 무토를 봐야 돼요. 그런데 계수가 세운 천간 계수가 을미일주 사주 원국에서 드러난 천간에 있는 무토랑 합을 할 수도 있고 지지의 지장간에 있는 무토랑 합을 할 수도 있겠죠. 드러난 천간을 하고 이렇게 합을 하면 이건 합을 해서 합벌하고 해서 이건 나갑니다. 그래서 이건 인성이 들어왔다가 이 무토라고 하는 얘랑 같이 나간다는 얘기는 뭐냐면 을목 입장에서 무토는 이거는 재성이죠. 돈이죠. 그리고 남명 입장에서는 여자도 됩니다. 그런데 자, 이거는 뭐냐면 편인이라는 거는 내가 새롭게 뭘 공부를 좀 독특하고 추상적인 공부 그런 건 아니면 좀 계약 뭐 이런 거예요. 이런 걸로 인해서 돈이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내 수중에 돈이 나가는 거예요. 일단 드러난 천간에 무토가 있다 그러면 그러면 그러한 형태가 돼요. 내가 공부를 하기 위해서 좀 돈을 썼다. 또 아니면 내가 뭐 집을 사기 위해서 계약금이나 뭐 중도금으로 해가지고 계약으로 인해서 내 돈이 나갔다. 뭐 주식 투자를 했다. 그러니까 하여튼 돈이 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 지지의 지장간에 무토가 있는 거는 여기 보시면 써놨죠. 진술, 인신사해. 진술, 인신사해는 지지, 지장간에 무토가 있어요. 여기 잘 보시면, 여기 쭉 보시면 진술, 인신사해를 보시면 지지, 지장간에 무토가 다 있어요. 있는데 진술, 인신사해를 제외한 나머지 이제 그 지지는 무토가 없죠. 나머지 무토가 없어요. 그래서 진술, 인신사해가 지금 을미일주에서 진술 이사가 다른 지지에 있다고 한다 그러면 이 편인이라고 하는 이런 육친성은 득하는 겁니다. 얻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드러난 천간에 있는 거하고 지지의 지장간에 있는 거하고 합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득실이 바뀌기 때문에 요거는 세심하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진술 이신사를 깔고 있다 그러면 편인을 얻는 거고, 드러난 천간에 무토가 있다고 한다 그러면 편인성은 작동하지가 않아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운 지지가 묘목이죠. 토끼띠입니다. 묘. 지지는 형충회합으로 작동을 해요. 형충회합 뭐 많이 들어보셨죠? 사주 공부하시는 분들은 뭐 귀가 딸도록 들은 게 형충회합이니까. 자, 형은 <clears throat> 묘는 자묘형밖에 없죠. 근데 이거는 좀 약할 수가 있고 크게 여기서는 이제 다루지는 않겠습니다. 자, 충인데 육충이 있죠. 묘는 묘유하고 충을 합니다. 묘유충이 이루어지면 묘 안에 있는 지장간 갑을 하고 유금 안에 있는 지장간이 경금하고 신금이죠. 이것이 나와서 드러난 천간하고 합을 해서 나갑니다. 이건 득실이 좀 교차가 돼요. 자, 합, 회인데 이거는 이제 삼합 방합이죠. 묘는 이제 <clears throat> 해묘미 삼합을 하죠. 해묘미 삼합. 뭐 명리 공부하시는 분들은 뭐 삼합 아주 그냥 엄청나게 많이 들었을 거예요. 예. 해묘미, 사유축, 신자진 이렇게 쭉 있죠. 인오술 총 4개의 이제 삼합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해묘 이렇게 반합이 되고, 그 다음에 묘미도 이렇게 반합이 되죠. 그 다음에 육합이 있죠. 이거는 이제 묘술합이 됩니다. 묘술합. 이렇게 보시면 일단 자는 그렇고, 자, 유가 있죠. 묘유충이 만약에 을미일주가 만약에 닭띠다 그러면 묘유충이 성립이 되면서 묘 안에 있는 갑목은 드러난 천간이 만약에 기토랑 있다면 합을 하고, 여기에 있는 을목은 드러난 천간에 경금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합을 해서 나가요. 유금 안에 있는 경금이 있죠. 요거는 드러난 천간이 만약에 을목이라고 한다면 얘랑 얘랑 이렇게 해서 나가요. 그 다음에 신금이 있죠. 유금 안에 경신금. 그러면 병신합을 하죠. 을미일주가 드러난 천간에 병화가 있다고 한다면 이렇게 신금하고 병화하고 이렇게 합을 해서 이렇게 나가요. 이거는 뭐냐면 실이에요. 실. 잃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을미일주가 닭띠가 아니에요. 아니면 이런 일이 벌어지지가 않아요. 이렇게 약간 좀 복잡한 양상들이 없고 무탈한 한 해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복잡한 양상이 이루어지는 건 닭띠인 경우에만 해당이 돼요. 또 6월에 태어난 것도 해당이 됩니다. 예.
이렇게 본다 그러면, 근데 이제 만약에 묘유충이 되더라도 닭띠 되더라도 천간에 검정색으로 표시된 것이 있다 그러고 그런다 그러면 뭐 얻고 이름이 없어요. 그냥 무탈한 겁니다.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해, 삼합인데요. 해묘미죠. 지금 이제 묘는 해, 묘가 지금 가운데에 있죠. 묘가 지금 이제 가운데가 있어요. 지금 묘가 여기 가운데에 있는데 얘는 이제 묘미도 되고 묘해도 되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clears throat> 을미일주가 만약에 양띠다 그러면 묘미가 되죠. 그러면 해묘미는 목에 삼합국에서 이거는 이제 그 반합이 되는 거죠. 반합의 국이 되는 겁니다. 그 목기운이 올라가는 거죠. 을미일주에서는 내 기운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을미일주는 양띠가 아니더라도 지금 지지가 미토잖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묘미가 돼요. 그죠? 그러니까 묘미가 되기 때문에 2023년 계묘년에는 을미일주는 뭐냐? 비견의 세력이 올라가니까 내 세력이 좀 왕성해지고, 내 세력이 왕성해지니까 뭘 하겠습니까? 새롭게 진로도 열리고 내가 뭐 새롭게 아이템도 좀 늘리고 새로운 어떤 사업도 하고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을미일주가 만약에 돼지띠다. 이거는 좀 약간 세게 들어오죠. 보시면 지금 해묘미 삼합인데 지금 이렇게 해묘미 이렇게 세팅이 되죠. 이렇게 삼합으로 딱 세팅이 돼요. 이거는 강력한 목의 그 목국이 되는 겁니다. 강력한 비견국이에요. 이거는 만약에 을미일주가 만약에 지금 돼지띠다 그러면 돼지띠 있는 사람들은 좀 양상이 많이 틀려요. 양상이 2023년에 돼지띠여도 되고 해월에 태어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해시에 태어나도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돼지띠가 아니더라도 만약에 해월에 태어났다, 해시에 태어났다 이렇게 한다면 벌써 이미 해미 이렇게 있는데 지금 묘가 들어와서 해묘미 목국을 딱 세팅을 하죠. 이거는 뭘 의미하냐면 강력한 비견국이에요. 그러면 내 세력이 엄청나게 왕성해지는 겁니다. 그러면 내 주변에 새로운 어떤 친구나 사람들이 모이고 새로운 친구들도 사귀고, 근데 비견이 또 생해주는 게 식신상관이죠. 이건 진로나 이건 그 방향이에요. 그래서 을미일주가 만약에 돼지띠거나 만약에 해월에 태어났다던가 아니면 해시에 태어난 그런 사주라 그런다 그러면 2023년도에 새로운 진로나 방향을 설정을 하는데 그거는 그냥 생각만 하지 않고 실제 행동으로 옮깁니다. 아주 좀 강하게 옮겨요. 강하게. 그래서 많은 변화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아주 굉장히 좀 좋은 방향의 어떤 진로 이렇게 이제 나갈 수가 있겠죠. 굉장히 좋은 해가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만약에 을미일주가 개띠다. 만약에 이렇게 하면 묘술 합이 되죠. 그러면 이게 지금 요 술토는 을미 입장에서는 이거는 돈이죠. 재성입니다. 묘술을 이렇게 해서 합이 묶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좀 묶이는 거예요. 돈이 나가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내가 좀 쓰고 싶은데 내가 못 쓰는 거죠. 어디 이제 어떤 여러 가지 어떤 사유로 인해서 좀 금전적으로 좀 답답함이 있는 해가 되겠다. 어느 경우에 을미일주가 개띠인 경우에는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본다면 을미일주 2023년도에 인성의 득될 확률이 매우 높아요. 왜냐하면 진술 인신 사이를 가질 그 확률이 매우 높죠. 지지에. 그리고 이 묘도 지금 이렇게 내 세력이 좀 강해지고 하는 어떤 그런 것들이 많아요. 만약에 뭐 아까 얘기했지만 돼지띠이거나 또 아니면 돼지띠가 아니더라도 이미 뭐냐면 미토하고 해묘 반합을 하는 어떤 그런 형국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본인의 어떤 세력이 좀 강해지고 새로운 친구나 동료들도 사귀고 주변에 새로운 친구들이나 동료들이 내 주변에 모여드는 그러한 굉장히 좀 변화가 좀 있는 시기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2023년 을미일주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